안녕하세요. 오케이 Korean, 오케이 박쌤 한국어 교실의 박쌤입니다. 어, 이 수업은요, 이천이십 년 어, 일 학기 영남이공대학교 한국어 회화 일 비대면 수업 강의입니다. 그리고 교재는 열린 한국어 중급 삼 교재를 가지고 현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어 회화 일, 삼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어, 강추위. 강은 아까 했어요. 강은 어때요? 음, 강은 강하다라는 뜻이에요. 강하다, 세다, 세다, 세다. 그게 강추위입니다. 지금 이 남자를 보세요. 어때요? 음, 겨울이에요. 그래서 오, 추워요 이러고 있어요. 아. 자, 그래서 춥다, 추워요. 춥다, 추워요입니다. 거기에 이를 하면, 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명사가 됩니다. 아까 덥다, 더위. 마찬가지로 춥다에도 브가 있어요. 브는 부불규칙, 오나 우로 바뀝니다. 그래서 추, 우, 이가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추위가 됩니다. 추위, 추위, 춥습니다. 추위, 명사입니다. 강추위, 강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살을 애는 듯한 추위가 있어요. 살, 살은 무엇입니까? 이거 살이에요, 살. 피부? 어, 선생님 살. 선생님은 살이 많아요. 뚱뚱해요. <laughs> 살이 많아요. 살을, 살을 어떻게 해요? 살을 애다, 살을 애다, 살을 애다, 살을 애다. 애다가 뭘까요? 보실까요? 어, 지금 무엇을 해요? 연필을 깎아요. 지금 무엇을 해요? 연필을 깎다. 무엇으로? 칼로. 칼로 자르다. 지금 칼로 자르고 있어요. 연필, 칼, 칼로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따다다닥 잘라요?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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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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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듯한, 는 듯한, 는 듯한 문법입니다. 문법입니다. 뭐뭐 는 듯한, 뭐뭐처럼 뭐뭐와 과 같이라는 뜻입니다. 음, 살을 이렇게 자르는 것처럼 자르는 것과 같이 추위입니다. 어, 얼마나 추우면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잘라요 라는 느낌이 들까요? 너무너무 춥다라는 느낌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음, 다음 날씨가 어때요? 네, 여기 있어요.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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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가 옵니다. 비가 와요. 그런데 비가 어떻게 옵니까? 비가 어떻게 와요? 음, 여기 보여요? 음, 여기 보여요? 여기 나뭇잎에 물방울 작은 물이 있어요. 이 물이 무엇입니까? 이 물이 바로 이슬입니다. 이게 이슬이에요. 이슬. 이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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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이슬입니다. 어때요? 작아요? 깨끗해요. 물이에요. 한국 사람 소주 있어요. 참, 으, 한국 사람 <laughs> 술 참, 으, 으, 참 좋아하죠. 네, 참 이슬이네요. 진짜 이슬이에요. 예쁜 이슬입니다. 다음 비가 옵니다. 어떻게 비가 옵니까? 여기는 어디입니까? 어, 산입니다. 산에 이거 어때요? 음, 구름처럼 보여요. 구름하고 좀 비슷해요. 산에 구름하고 좀 비슷하게, 음, 여기 앞을 잘 볼 수 있어요? 음, 아니요. 앞을 잘, 어, 구름, 구름. 구름처럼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안개입니다. 안개. 구름처럼 앞이 하얀색 잘 안 보여요. 그렇게 비가 내립니다. 안개비입니다. 다음 볼게요. 다음, 어, 이거 뭐예요? 스포츠, 운동입니다. 여자 지금 운동을 해요. 운동을 하는데 지금 여기 손에 이거 있어요. 이거를 한 다음에 점프하는 운동이죠. 이 운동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 운동 이름은 장대 높이 뛰기입니다. 장대가 뭐예요? 장대가 바로 이거예요. 이거. 이게 장대고요. 높이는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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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 뛰다는 뭐예요? 점프하다. 여자가 지금 장대 높이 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장대예요. 긴 막대기 장대. 비가 어떻게 와요? 이것처럼 비가 와요. 그러면 비가 이슬처럼 이렇게 작게 작게 와요? 이슬처럼 작게 작게 와요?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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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옵니다. 라는 뜻입니다. 비가 옵니다. 자, 다음으로 음, 어, 장맛비가 있습니다. 장맛비. 장맛비는 뭐냐면은요, 여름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한 이 주, 삼 주 매일매일 비가 좀 와요. 한국에. 계속 비가 오다, 비가 옵니다. 이걸 바로 장맛비라고 합니다. 보통 유월, 음, 유월쯤에 비가 오는데요. 어, 그때 유월, <laughs> 유월쯤에 비가 오는데요. 그걸 장맛비라고 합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어, 날씨가 어때요? 어, 눈사람이 있어요. 눈이 옵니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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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옵니다. 눈이 오는데요. 오, 눈이 어때요? 진짜 진짜 많이 오고 있어요. 많이 옵니다. 이 눈을 바로 함박눈이라고 합니다. 눈이 진짜 진짜 많이 옵니다. 함박눈입니다. 함박눈. 다음, 눈이 옵니다. 눈이 오는데 어때요? 눈이 많이 왔어요? 아니요. 많이 안 왔어요. 많이 안 오고 지금 보세요. 어때요? 작아요. 땡땡땡. 어떻게 생겼어요? 쌀처럼 생겼어요. 쌀. 한국 사람 밥 먹어요. 쌀, 쌀, 밥, 밥, 한 알 한 알. 쌀, 밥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쌀, 쌀악, 쌀악. 싸락눈입니다. 쌀, 알처럼 생겼어요. 쌀, 쌀, 알처럼 생겼어요. 쌀, 알. 그래서 이게 바뀌어요. 어, 이게 싸락, 싸락, 싸락눈입니다. 쌀, 알처럼 생겼어요. 싸락눈입니다. 다음, 어, 이게 지금, 어, 이게 눈이 오는데 어떻게 보면 비처럼도 보여요. 비, 눈 플러스 비, 눈 같이 옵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진눈깨비라고 합니다. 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한국에서 질다, 질다, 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질다는 물이 많다라는 표현입니다. 눈이요, 질다, 물이 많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비처럼 내리는 것을 진눈깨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어, 어휘 내용을 한번 쭉 살펴봤고요. 여러분 어휘 정리 좀 잘해가지고 여러분들 음, 좀 어, 여러분 꼭꼭 날씨와 관련되는 어휘 잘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교재를 봅니다. 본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 남자가 있어요. 또 누가 있어요? 여자가 있어요. 여기는 어디예요? 회사입니다. 맞습니다. 회사에서 지금 날씨가 어때요? 날씨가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남자는 손에 무엇이 있어요? 우산이 있습니다. 남자는 손에 우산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날씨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이과 날씨와 생활.
어머, <laughs> 어,
내일도 계속 비가 온다면 야외 행사를 취소해야 할지.
어, 죄송합니다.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laughs> 다시 처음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이과 날씨와 생활. 아침에는 날씨가 좋더니 갑자기 비가 오네요.
마리엔 씨, 우산 가지고 왔어요?
아니요? 왜요? 밖에 비 와요?
네. 아침에는 날씨가 좋더니 갑자기 비가 오네요.
비가 올 줄 모르고 우산을 안 가지고 왔는데.
저한테 우산이 하나 더 있으니까 빌려드릴게요.
고마워요. 제가 정훈 씨한테 여러 가지로 신세를 지는 것 같아요.
별 말씀을요. 그나저나 내일도 계속 비가 온다면 야외 행사를 취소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행사를 취소하기보다는 장소를 실내로 알아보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러면 좋겠지만 당장 내일이라서 적당한 장소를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비가 지나가는 비면 좋겠네요.
자, 잘 들어보셨습니까? 잘 들렸어요? 어, 잘 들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그럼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 마리에는 왜 우산을 안 가지고 왔어요? 음, 맞아요. 아침에는 날씨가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 갑자기 비가 와요. 그래서 마리에는 우산이 없어요. 자, 마리에는 비가 계속 오면 행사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laughs> 방송사고. <laughs> 마리에는 비가 계속 오면 행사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고 했어요? 음, 하지 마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왜 갑자기? 음, 음, 그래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듣고 따라하세요.
듣고 따라하세요.
마리엔 씨, 우산 가지고 왔어요?
마리엔 씨, 우산 가지고 왔어요?
아니요? 왜요? 밖에 비 와요?
아니요, 왜요? 밖에 비 와요?
네. 아침에는 날씨가 좋더니 갑자기 비가 오네요.
네, 아침에는 날씨가 좋더니 갑자기 비가 오네요.
비가 올 줄 모르고 우산을 안 가지고 왔는데.
비가 올 줄 모르고 우산을 안 가지고 왔는데.
저한테 우산이 하나 더 있으니까 빌려드릴게요.
저한테 우산이 하나 더 있으니까 빌려드릴게요. 오, 정우 씨 착한데요?
고마워요. 제가 정훈 씨한테 여러 가지로 신세를 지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제가 정훈 씨한테 여러 가지로 신세를 지는 것 같아요.
별 말씀을요.
별 말씀을요. 어, 안 나온다. 그죠?
그나저나 내일도 계속 비가 온다면 야외 행사를 취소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내일도 계속 비가 온다면 야외 행사를 취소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야외 행사를 취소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행사를 취소하기보다는 장소를 실내로 알아보는 게 낫지 않겠어요?
어, 행사를 취소하기보다는 장소를 실내로 알아보는 게 낫지 않겠어요? 어, 저 잘못했네.
그러면 좋겠지만 당장 내일이라서 적당한 장소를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좋겠지만 당장 내일이라서 적당한 장소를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비가 지나가는 비면 좋겠네요.
이 비가 지나가는 비면 좋겠네요. 라고 합니다. 자, 이동을 할게요. 슈! 일로 갈까? 슈! 오, 제가 잘못했어요. 아까 마리엔 씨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라고 했는데, 어, 마리엔 씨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행사를 취소하기보다는 장소로 실내로 알아보는 게 좋겠다라고 했어요. 오, 선생님이 실수했어요. 어, 여러분들이 똑똑해요. 자, 우리 하나하나 차근차근 한번 볼까요? 정훈 씨가 마리엔 씨 우산, 우산, 우리 비 올 때 우산 가지고 왔어요? 우산 있어요? 라고 물었어요. 우산 있어요? 마리아 아니요, 없어요. 왜요? 우산이 왜 필요해요? 밖에, 밖에 비 와요? 밖에 비가 옵니까?
정훈 씨가 이야기해요. 네, 아침에는 날씨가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갑자기, 그런데 갑자기, 그런데 갑자기, 그런데 갑자기, 더니 갑자기 비가 오네요. 어, 날씨가 좋더니, 더니는 그런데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요. 그런데 갑자기 비가 와요. 마리엔 씨가 이야기합니다. 오, 비가 와요? 몰랐어요. 비가 올 줄 모르고 우산 안 가지고 왔는데 우산 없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우산 없어요. 비가 와요? 몰랐어요. 비가 올 줄 모르고, 음, 비가 올 줄 모르고 우산 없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훈이 이야기합니다. 저한테 우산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빌려드릴게요. 저 우산 줄게요. 우산 내일 주세요. 빌려드릴게요. 마리엔이 말합니다. 고마워요. 제가 정훈 씨한테 여러 가지로 신세를 지는 것 같아요. 어, 정훈 씨에게, 정훈 씨한테 여러 가지 많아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많아요. 신세를 지다, 신세를 지다, 신세를 지다. 이게 뭐예요? 신세를 지다. 도움, 도움을, 잠깐만요. 여기 도움을 많이 받다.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같아요. 같아요. 는 것처럼 느껴지다. 은 것 같아요. 은 것 같아요는 뭐예요? 은 것 같아요는 뭐뭐처럼 느끼다, 생각하다. 생각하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처럼, 어이구, 생각하다. 오, 잘 안 된다. 어, 다시 생각하다. 여기 쓸게요. 어, 뭐뭐처럼 느끼다, 생각하다. 느끼다, 생각하다. 어, 그러니까 저 정훈 씨한테 한 개, 두 개, 세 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생각해요. 느껴요. 라는 뜻이에요. 근데 정훈이 별 말씀을요. 라고 해요. 아마 선생님 생각에 정훈 씨, 마리엔 씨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많이 도와줘요. 음, 별 말씀을요. 그나저나, 그나저나, 그런데 똑같아요. 그나저나, 그나저나, 그런데, 그런데, 갑자기 내일도 계속 비가 와요. 만약 온다면, 만약 만약 뭐뭐라면, 만약 내일도 비가 와요. 그러면 야외 행사 있어요. 야외 행사 뭐예요? 야외 행사. 야외. 야외는 밖에서, 야는 밖에서, 밖에서 행사를 해요. 어, 무슨 어, 행사, 일을 해요. 밖에서 무슨 파티, 그리고 회의, 소풍, 만나요, 미팅해요. 어, 야외에서 하는 행사를 취소해요. 안 해요. 안 해요. 할지도 모르겠어요. 아마, 아마 해야 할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아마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리엔 씨가 뭐라고 했어요? 행사를 취소하기보다는 행사 취소 아니요. 장소를 실내로, 어, 여기는 야외, 야외였어요. 야외는 밖, 실내, 실내는 안. 오케이. 어, 밖, 야외는 밖에서.